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시고 이렇게 또한 오후 예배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충만하시고 듣는 자들에게도 충만하시고 말씀을 선포하는 자에게도 충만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만 살아 역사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벽두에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아버지 앞에 드리는 이 예배 시간이 하나님께 영화롭게 받아지는 감사 예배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후 시간에는 오전에 이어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십팔 절에 이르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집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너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성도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기 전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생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신앙 상태를 늘 점검해보고 진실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서 삼 장 사십 절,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고린도 후서 삼 장 오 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이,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느니라.
이와 같은 자기 성찰은 자신을 겸손하게 만들며 타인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죄로부터 벗어나게 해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그러므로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말고 오직 자신을 판단하는 자가 되어 장래의 심판대에서 그리스도를 부끄럽지 않게 만날 준비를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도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믿음이 강한 성도들이 연약한 성도들에 대해 특별히 무엇을 주의하라고 권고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앞에서 믿음이 강한 성도들에게 연약한 형제들을 업신여기거나 경멸하지 말라고 경, 경계한 바 있습니다. 이제 본절에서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연약한 형제 앞에 두지 말라고 주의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딪힐 것으로 번역된 헬라어 프로스코마, 헬라어 프로스코마는 사람으로 하여금 발에 부딪혀서 넘어지게 할 수 있는 어떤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칠 것에 해당하는 헬라어 스칸달로는 헬라어 스칸달론입니다. 스칸달론은 어떤 사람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마련된 장애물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둘 때 바울이 본절에서 믿음이 강한 성도들에게 촉구하는 것은 그들이 다른 형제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행동, 그런 방식을 택해야 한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바울은 다른 형제들의 신앙 성장에 방해가 되거나 그를 넘어뜨리는 원인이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단호하게 피해야 한다고 훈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바울의 훈계는 우리들의 어떤 행동이 다른 성도들을 걸려 넘어지게 할 수도 있고 근심되게 할 수도 있으며 파멸시킬 수조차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일에 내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가 아니라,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가 아니라 내가 이 일을 한다면 내 형제들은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 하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의 내용이죠. 이 말씀은 특별히 음식물에 관한 바울의 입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모든 음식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먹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먹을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본절에서뿐만 아니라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도 이와 같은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우리는 바울의 이 같은 주장이 타당하다고 보아야 합니다. 위에 언급된 바울의 견해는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창조에 관한 말씀에 의하고 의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보다도 바울 자신의 그 같은 견해가 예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이라고 십사 절에 말했죠. 즉 마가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르는 말씀으로 예수께서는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가운데는 모든 음식물이 깨끗하다는 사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마가,
조금 있다가.
마가복음 칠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기에 대한 이 내용은요, 제가 이제 시간이 있으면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까? 왜 이 사람 속에 있는 것이 더러운 것이 나오는지를 여러분 이거를 깊이 알게 되면은 우리가 창조 질서에 들어가서 사탄이 사람에게 들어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후에 시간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 사실을 진정으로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만일 누군가가 어떤 음식물을 깨끗이 않다고 그의 마음에 확신한다면 그에게 있어서 그 음식물은 깨끗이 않다는 것이 됩니다. 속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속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그렇게 먹으니까 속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와 함께 지냈었고 직접 그의 가르침도 들었던 사도 베드로가 오순절 이후 얼마 동안 이 문제로 인해 고민한 사실은 그와 같은 경우에 대한 신뢰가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 십오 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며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무엇이나 먹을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성도들은 제한된 음식을 먹는 성도들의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십오 절로 십육 절에 이르는 말씀인데요. 음식을 먹는 일과 같은 사소한 문제로 다른 성도를 근심하게 하는 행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타내야 할 사랑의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은 나에게만 베풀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성도들에게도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나와 마찬가지로 다른 형제들도 부르시고 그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육 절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아멘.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 것처럼 다른 형제들도 또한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음식물이 깨끗하다고 믿고 무엇이나 먹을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성도들은 제한된 음식을 먹는 다른 성도들 앞에서 이 같은 자유를 과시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이러한 자유가 과시되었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의 분노와 반감을, 반감을 사게 된다면 그때 이러한 자유는 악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입니다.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고린도전서 팔 장 팔 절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사랑의 마음에서 비롯되지 않는 남용된 자유는 교회 내 분열과 불화만을 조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내에서 매우 사소한 문제로 인해 성도들이 갈라서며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찬양대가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 피아노는 어느 쪽에 있는 것이 좋은가 등 작은 문제를 놓고 서로가 자기 고집을 내세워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중요하지 않은 일로 형제에게 상처를 줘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아멘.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우선적인 일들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그리스도의 충성스러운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제일의 관심사는 먹고 마시는 것과 같은 세상의 일시적인 쾌락이 아니라 영생과 구원에 관련되는 영적인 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이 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성도가 진정으로 관심을 둬야 할 영적인 실체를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의와 평강, 희락으로서 모든 성령 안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서 의, 즉 헬라어 디카이오시네는 죄사함을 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올바른 행동을 가리키며, 평강이란 말은 헬라어로 에이레네입니다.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함을 믿을 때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마음의 상태이며, 어, 그리고 희락은 구원받은 성도가 누리는 신령한 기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로마서 오 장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의의 행동으로 덧입을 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으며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자신의 생활 가운데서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그 자신을 성령의 뜻에 맡기고 거룩한 생활에 마음을 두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말씀 한 구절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성도들의 행할 본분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알려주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행할 때 성도들 간에 다툼이 없고 교회 안에서 화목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오후에 깨닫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